안녕하세요. 수다몽 더 히스토리입니다. 사람의 피를 탐하고 밤에는 또 박쥐로 변하기도 하는 으시시하면서도 매력적인 드라큘라 백작 잘 알고 계시지요? 자, 오늘은 영화 속 이 매력적인 캐릭터로 널리 널리 알려진 드라큘라 백작의 모티브가 된 왈라키아 대공 블라드 테페스 드라큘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폭력적이고 소름 돋는 이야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수다몽 영상은 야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상에 주의해주세요. 왈라키아 대공 블라드 테페스 드라큘라. 아, 이름이 너무 길죠? 그래서 일단 블라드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왈라키아는 천이백구십 년 라두 네그루 또는 루돌프 더 블랙이라고 불리는 트란실바니아인이 지금의 루마니아 지역에 건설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사실 확실한 역사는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진정한 의미의 왈라키아의 시조는 바사라브 일 세라고 하네요. 블라드의 할아버지 미르세아 대공은 천삼백팔십육 년부터 천사백십팔 년까지 왈라키아를 다스렸는데요. 왈라키아는 주변 강대국의 눈치를 봐야 하는 작은 소국일 뿐이어서 당시의 동유럽 최강대국 헝가리의 영향을 많이 받아야 했고 또 동유럽을 위협하는 오스만제국 때문에 불안한 상태였습니다. 그 와중 왈라키아의 군주 자리를 놓고 치열한 싸움이 있었는데요. 블라드의 아버지가 이 싸움에서 밀려 바로 군주 자리에 오르지는 못합니다. 블라드의 아버지 드라큘은 헝가리와 독일에서 교육을 받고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가 된 헝가리 왕 지그스문트를 수행하기도 했습니다. 지그스문트는 용의 기사단이라는 비밀 결사단체를 조직했고 드라큘은 지그스문트 왕과 의형제를 맺고 이 기사단에 합류합니다. 드라큘이 용이라는 뜻이니까 이 기사단의 이름과도 잘 맞죠. 이 기사단은 이교도로부터 기독교를 보호하고 오스만 제국에 대항하는 십자군을 조직하기 위한 비밀 군대이자 종교단체였습니다. 블라드 테페스 드라큘라는 천사백삼십일 년 군사요새 시기소아라에서 태어났는데요. 블라드 드라큘과 몰다비아의 크레아이아 왕녀 사이에서 태어난 둘째 아들이었습니다. 블라드는 미르시아라는 형과 라두라는 잘생긴 남동생이 있었습니다. 블라드는 어린 시절부터 시간이 날 때마다 아버지의 궁정에서 죄수들이 사형당하는 것을 구경하는 걸 즐겼다고 하고요. 다섯 살 때는 아버지를 따라 전쟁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블라드는 안장도 없이 말을 타고 다녔고 활을 아주 잘 쏘았기 때문에 역시 드라큘, 용의 아들이구나 라고 해서 드라큘의 아들이라는 뜻의 드라큘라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천사백삼십육 년 드라큘은 이복동생 알렉산드루 알루아를 공격해 찬탈당했던 이 군주 자리를 되찾고 블라드 이 세 대공이 됩니다. 하지만 바르나 전투에서 헝가리 왕국과 연합해 힘겨운 전투를 벌였지만 결국 오스만 제국에 굴복하게 됩니다. 당시 오스만 제국의 술탄은 무라드 이 세였는데 세르비아, 불가리아까지 정복한 상태였고 그리스에 최후의 일격을 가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블라드 이 세는 이 힘의 논리에 밀려서 오스만 제국과 조약을 맺어 매년 만 두카트의 조공을 바치기로 했습니다. 기독교를 수호하는 용의 기사단의 맹세를 지키기에 이 왈라키아는 너무 힘이 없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블라, 그러면서도 블라드 이 세는 오스만 제국 군인들이 왈라키아인들을 유괴해 노예로 만드는 등의 행동을 못하게 하려는 노력을 많이 했는데 이런 행동이 무라드 이 세의 의심을 받게 됩니다. 무라드 이 세는 블라드 이 세와 그의 아들들을 초청했고 이를 거역할 수 없었던 블라드 이 세는 아들 블라드와 라두를 데리고 다뉴브강을 건너갑니다. 하지만 도착하자마자 블라드 이 세는 쇠사슬에 묶여 무라드 이 세 앞에 압송되는데요. 무라드 이 세에게 굴욕적인 충성을 맹세하고 아들 블라드와 라두를 인질로 남겨놔야 했습니다. 블라드는 열한 살의 나이에 네 살 난 동생 라두와 함께 온갖 학대를 견디며 성장해야 했습니다. 아마 성폭행을 당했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았죠. 그리고 오스만 제국의 교도관들의 세대 공작을 받았는데 블라드는 복수심으로 강하게 버텼지만 어린 동생 라두는 세뇌에 넘어가 술탄 추종자가 되고 맙니다. 라두는 미남 공작 라두라고 불릴 만큼 아름다운 미소년이었는데 황태자 메호메트의 눈에 들어 그의 시중을 들었다고 합니다. 블라드는 오스만 제국의 전사로 전쟁에 나갔어야 했는데요. 전쟁에 참여해서는 잔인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었고 또 화약을 사용하는 전쟁에서 최초의 지도자 중 한 명으로 이름을 날리기도 합니다. 블라드는 목숨이 위태로운 이 상황에서 자신의 잔인한 모습을 드러냄으로써 감시인과 경호인들에게 두려움을 심어주게 되죠. 그리고 어떤 사람이든 절대 믿지 않았고 자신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에게는 무조건 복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는 사이 술탄 무라드 이 세가 은퇴를 하고 아직 소년인 마호메트 이 세가 술탄이 되었는데 이번이 기회다라고 생각한 이 불가리아 십자군이 오스만 제국으로 호기롭게 침공해 갑니다. 하지만 불가리아 십자군 전쟁은 천사백사십사 년 바르나에서 참패하면서 실패로 끝나고 말죠.
블라드 이 세도 용의 기사단 일원으로 이, 저, 이 십자군 전쟁에 참전을 했었는데 전쟁에서 패해 다른 영주들과 갈등하게 되었고 결국 천사백사십칠 년 십이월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드라큘의 큰아들 마르세아는 벌겋게 달구어진 쇠말뚝에 눈을 찔려 장님이 된 채 정적들에 의해 생매장됩니다. 그리고 드라큘은 고대에 세워진 수도원 근처에 있는 발테니 늪지에서 암살당하죠. 블라드 이 세를 죽인 훈야디는 이후 블라드의 육촌 다네스티 가문의 블라슬라프 이 세를 군주로 세웁니다. 블라드는 아버지와 형의 죽음에 큰 충격을 받았고 꼭 복수를 하리라 맹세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스만 제국도 가만히 있지는 않았죠. 천사백사십팔 년 블라드는 인질에서 풀려났고 오스만 제국의 기마부대와 함대를 지원받아 왈라키아의 군주 자리를 되찾으러 떠납니다. 당시 블라드는 열일곱 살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너무 어려서인가요? 블라드는 두 달간 후냐디와의 전투를 치렀지만 패배하게 되었고 루마니아 북쪽 몰다비아로 달아나게 됩니다. 몰다비아에 머물고 있던 블라디는 이후 다시 왈라키아로 돌아가 후냐디에게 자비를 베풀어 달라며 고개를 숙이게 됩니다. 후냐디는 오스만 제국의 친밀한 태도를 보이는 블라슬라프 이 세에게 분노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블라드를 받아들여 그의 후견인이 되어줍니다. 블라드는 헝가리 왕에게 충성을 맹세했고 후냐디는 블라드에게 트란실바니아의 국경을 지키게 합니다. 이후 블라드는 오스만 제국과 벌인 전투에서 엄청난 전공을 세웁니다. 천사백오십육 년 하늘에 헬리 혜성이 나타났는데 당시 사람들은 혜성이 나타나면 페스트나 전쟁이 날 것으로 믿었었죠. 그 불길함을 증명이라도 하듯 그해 후냐디가 베오그라드 전투에서 전사했고 블라드는 블라슬라프 이 세를 물리치고 왈라키아 공 지위에 오르게 됩니다. 악명 높은 피의 통치가 시작됩니다. 황금이 장식된 값비싼 흑단비 코트를 입고 군주로 우뚝 선 스물다섯 살의 블라드 삼 세. 하지만 그의 초록색 눈동자에는 깊은 어둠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어렵게 군주가 된 블라드. 하지만 군주의 지위가 공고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블라드는 권력을 먼저 틀어쥐어야만 했습니다. 블라드의 당면과제는 이 외적의 침략으로부터 보호하는 것, 그리고 꼭두각시 군주를 세워 자신들의 이익만 챙기는 보야르들, 그러니까 귀족들의 정치 권력을 무너뜨리는 것이었죠. 일단 블라드는 단단한 흉벽과 시계탑과 지하 동굴을 건설해서 자신이 머무는 성채를 안전하게 만들고 신하들의 충성을 보장받으려고 했습니다. 블라드가 신하들의 충성을 끌어내는 방식은 공포였죠.
블라드는 자신에게 충성하지 않는 자는 처형을 했는데 어릴 때 오스만 제국에서 배운 이 창으로 찌르는 수법을 도입합니다. 길이 이 미터, 너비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뾰족한 막대기로 몸통을 수직으로 관통시켜 들어 올리는 겁니다. 막대기 끝에는 기름이 발려져 있었고 막대기가 너무 뾰족하지 않도록 만들어져서 찔린 사람이 너무 빨리 죽지 못하게 만들었죠. 이들은 이 상태로 죽기까지 며칠씩 걸리기도 했는데요. 그들의 참혹한 모습이 사람들에겐 엄청난 공포를 안겨줘서 도시 전체를 얼어붙게 만들었죠. 천사백오십칠 년 봄, 블라드는 부활절 연회를 베푼다며 부유한 보야르들과 그들의 가족들, 그리고 다섯 명의 주교와 국내외 대수도원장을 왕궁으로 초청합니다. 한창 분위기가 무르익었을 때 블라드가 보야르들에게 그대들은 그동안 몇 명의 대공을 섬겼냐 하고 물었는데 그 중에 가장 나이가 젊은 사람이 최소 일곱 명의 대공을 거쳤다는 말을 합니다. 그들에 의해 대공들이 교체되고 있음을 반증하는 말이었죠. 블라드는 격분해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고 왈라키아의 군주 자리가 불안한 것은 너희들의 불충과 음모 때문이라며 비난을 합니다. 자, 그런 다음 그 특유의 무서운 눈빛을 번뜩이며 명령을 내렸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의 충성스러운 부하들이 연회장을 둘러쌉니다. 오백 명에 이르는 보야르들과 그의 부인들, 시종들은 왕궁 근처에서 막대기에 깨어졌고 그들의 시체는 독수리가 다 먹을 때까지 내버려졌습니다. 블라드는 자신에게 충성하지 않는 보야들을, 보야르들을 죽이고 그들의 재산을 빼앗아 자신을 따르는 이들에게 나눠줬고 오직 자신에게 충성을 바치는 새로운 귀족 계층을 만들어냅니다. 천사백육십 년 성 바르톨로뮤 축일 블라드는 암바스라라는 마을로 가게 됩니다. 그 마을에는 블라드 삼 세를 몰아내고 다른 보야르를 군주로 세우기 위한 지원을 하는 이들이 모여있다라는 첩보가 들어온 겁니다. 블라드는 그 마을을 초토화시키기로 결심하죠. 마을에 도착한 블라드는 남자든 여자든 가리지 않고 모두 칼로 베어 죽여버립니다. 약 삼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이때 목숨을 잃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 마을의 신부와 음모를 꾸민 주동자들은 막대기에 깨어 죽였습니다. 그런 다음 마을을 모두 불태워버렸죠. 그리고 블라드는 트란실바니아 남부의 독일계 작센 상인들에게도 공포를 선사합니다. 작센의 상인들은 무역을 통해 막대한 부를 쌓고 있으면서도 관세를 내지 않았고 자신들의 부를 이용해 군주를 갈아치울 준비를 하고 있었죠. 블라드는 블라소프 지역의 상인들에게 세금을 부과했는데 이들은 당연한 듯 그 세금을 거부하자 블라드가 바로 급습합니다. 블라드는 마을 인근을 모두 불태웠고 사로잡은 수많은 사람들을 막대기에 깨어 죽여버립니다. 블라드가 막대기에 깨어 죽인 시체들이 언덕에서 썩어가고 독수리들이 시체를 쪼아먹는 끔찍한 광경이 연출되었죠.
이때 생겨난 블라드 삼 세의 별명은 블라드 체페슈인데요. 체페슈가 이 루마니아어로 말뚝을 꽂는 사람, 말뚝으로 찌르는 사람이라는 뜻이랍니다. 이 블라드가 막대기에 사람을 꿰어 죽이는 모습에서 만들어진 별명이죠. 블라드가 식사를 할 때 그의 심복들은 식탁 바로 옆에서 다른 배신자들의 사지를 자르는 작업을 했는데 보시는 이 목판의 그림이 그런 모습을 묘사한 것입니다. 아, 그림으로만 봐도 너무 끔찍하고 으스스한 기분이 드네요. 자, 그의 이런 잔인한 행동은 절대 두둔할 순 없지만 틈만 보이면 군주의 자리에서 내쳐지고 죽임을 당하던 시절이었기에 블라드는 강한 공포로 자신의 자리를 확고히 지키고자 했던 것입니다. 블라드는 블라키아 안에 불황자와 거지들, 불구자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알고 자신의 왕국에서는 어느 누구도 굶주려서는 안 된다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왈라키아에 있는 모든 가난한 자들과 병든 자들을 왈라키아의 수도로 오게 해서 성대한 연회를 베풀어주죠. 성에 도착한 이들은 성대한 연회가 마련된 커다란 홀로 안내되어지는데요. 그들은 밤새 먹고 마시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는데 드디어 블라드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블라드는 그래 어떠냐, 원 없이 먹고 즐겼느냐 라고 물었는데 당연히 연회에 참석한 이들이 아 그렇습니다 라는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갑자기 블라드는 그곳을 봉쇄하고 불을 붙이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곳에 있는 누구도 불길 속에서 빠져나가지 못했죠. 블라드는 그들이 더 이상 다른 사람들에게 짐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한 행동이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블라드는 백성들이 죄를 지으면 또 아주 엄격하게 벌을 내렸는데요. 도둑, 남색가, 그리고 거짓말을 하면 어린아이들조차 막대기에 깨어 죽임을 당했습니다. 손님을 속이는 장사치, 간음을 하는 여자들도 죽임을 면치 못했죠. 블라드가 이런 공포정치로 왈라키아를 다스리자 왈라키아 내에는 범죄가 거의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블라드가 광장 한가운데 황금 물잔을 갖다 놓았었는데요. 그 물잔으로는 물을 마실 수는 있지만 훔쳐가서는 안 되죠. 그 물잔은 블라드의 통치기간 내내 광장에 그대로 있었다고 합니다. 블라드는 외국 사신에게도 이 자신의 잔인한 성정을 그대로 드러내는데요. 오스만 제국의 술탄이 보낸 사신들이 자신의 앞에서 터번을 벗지 않았다는 이유로 터번을 쓴 머리에 못을 박아서 그대로 보낸 적도 있습니다. 이것은 오스만 제국과의 대결도 불사하겠다는 강한 의지겠지요. 블라드는 군주의 자리에 오른 후 삼 년 동안은 오스만 제국에 조공을 바쳤는데 그 이후로는 조공을 바치지도 않았고 술탄을 배알하지도 않았죠.
자, 그 이유는 마호메트 이 세의 강한 압박 때문이었는데요. 천사백육십 년 마호메트 이 세는 왈라키아 국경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세르비아 스메데레보를 점령합니다. 그리고 다뉴브 주변의 지우르지우와 리코폴리스도 장악해버리죠. 그리고 블라드의 동맹이자 친구인 헝가리 왕 마티아스 일 세의 삼촌 미할리 스질라기를 죽입니다. 미할리 스질라기가 이 불가리아를 정찰하던 중에 오스만 제국 군인들에게 포, 잡혀 포로가 되었는데, 헝가리의 군사정보를 넘겨라, 블라드가 친헝가리 정책을 쓰는 것은 아니냐 하며 계속해서 그를 신문했는데 좀처럼 입을 열지 않자 마호메트 이 세는 미할리 스잘라기를 톱으로 썰어 죽여버렸다고 합니다. 아, 이 시대는 블라드뿐만 아니라 이 지도자들이 다 잔인한 성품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오스만 제국은 이후 블라드에게 이 오스만 제국에 충성할 오백 명의 소년을 조공으로 바치라는 요구를 했는데 블라드가 이를 거절하죠. 당시 발칸반도의 국가들은 분열되어 있었고 단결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스만 제국은 손쉽게 군대를 움직여서 각 나라를 괴멸시켰고 천사백오십삼 년 콘스탄티노플을 함락시키고 동로마 제국을 멸망시켰죠. 콘스탄티노플이 함락되자 교황 비오 이 세가 천사백오십구 년 기독교 국가들에게 십자군을 조직해서 오스만 제국과 맞서 싸우자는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이 교황의 요청에 즉시 응한 유일한 군주가 블라드였다고 합니다. 이 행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받는데요. 그의 잔인한 행동은 반발을 샀지만 사람들은 기독교를 위해 기꺼이 싸우겠다는 그의 의지를 높이 평가했다고 합니다. 오스만 제국의 메흐메트 이 세는 블라드 삼 세를 가만두지 않겠다고 벼르게 되죠. 이삭 파샤를 보내서 블라드를 콘스탄티노플로 오도록 초청을 했는데 자신의 아버지가 그들의 계략에 속은 것을 잘 기억하고 있던 블라드는 이를 거부하게 됩니다. 결국 오스만 제국과 왈라키아의 관계는 극도로 악화되게 되죠. 그러자 콘스탄티노플에 남아있었던 블라드의 동생 라두가 오스만 제국인들의 사주를 받아서 왈라키아의 왕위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스만 제국은 블라드를 기습할 계획을 세우죠. 하지만 블라드가 먼저 움직입니다. 블라드는 오스만 제국의 사신들을 체포해서 지우르지우의 성문을 열도록 만들죠. 그리고 성 안으로 들어가서 선전포고도 없이 먼저 공격을 했, 했는데요. 도시를 불바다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블라드는 불가리아 다뉴브강부터 흑해에 이르기까지 오스만 요새와 항구를 약탈하고 도시와 마을을 약탈합니다. 그리고 사로잡은 오스만 제국군은 막대기에 깨어 죽여버리죠. 이때 노예에서 풀려난 불가리아, 그리스, 세르비아인들이 왈라키아로 몰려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자 오스만 제국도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당연히 분노의 보복을 시작했죠. 오스만 제국의 강력한 군대가 거대한 바지선을 타고 보스포러스 해협을 건너 왈라키아를 침공합니다. 왈라키아의 방어선이 무너져 내리자 블라드는 공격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메흐메트 이 세는 천사백육십이 년 봄 왈라키아를 다시 침공하기로 결정합니다. 메흐메트 이 세는 왈라키아를 오스만 제국에 완전히 복속시키기로 결정했고 콘스탄티노플 함락 이후 최대 규모의 병력을 동원하죠. 블라드는 북쪽으로 계속 후퇴하면서 지나는 지역을 계속 초토화시키는 전략을 씁니다. 도시에 불을 질러 유령도시로 만들었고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몰아내죠. 보야르들과 농민들과 마을 주민들은 모두 산속에 있는 은신처를 찾아가거나 퇴각하는 군대를 따라가야 했습니다. 블라드는 곡식을 불태우고 우물에 독을 풀고 소떼와 산으로 끌고 갈 수 없는 가축을 모두 도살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오스만 제국 군대와 말과 낙타를 사로잡을 수 있도록 거대한 구덩이를 파고 그 위에 나무로 가려서 함정도 만들어두죠. 천사백육십이 년 엄청난 더위 속 행군을 하던 오스만 제국 병사들은 더위와 목마름에 씨름해야만 했습니다. 목을 축일 단 한 방울의 물도 없었다. 햇볕이 얼마나 뜨거웠던지 케밥을 갑옷 위에 놓고 구울 수 있을 정도였다. 라는 기록이 있으니 그해 여름 오스만 제국 병사들의 고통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스만 제국의 군대는 여전히 막강했고 블라드는 메흐메트 이 세를 죽여야만 이 전쟁이 끝날 거라는 생각을 해서 술탄을 기습하기로 합니다. 메흐메트 이 세가 푸짐한 저녁 식사를 한 후 잠자리에 들었는데 갑자기 올빼미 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위협감을 느낀 오스만 군대는 술탄의 천막을 둘러싸죠. 이때 블라드와 그의 용감한 수백의 전사들이 나타나서 오스만 제국 병사들 수천을 죽여나갔고 헤아릴 수 없는 많은 병사들이 부상을 입어 혼돈과 두려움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메흐메트 이 세를 공격하는 것은 실패로 끝났고 목숨을 건진 메흐메트 이 세는 티그로비스트로 계속 진군하게 됩니다. 마침내 오스만 제국의 군대가 티그로비스트에 입성을 했는데요. 가축도 사람도 먹을 것도 마실 것도 없이 초토화된 상태였습니다. 모든 문은 활짝 열려 있었고 도시 곳곳에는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죠. 그리고 북쪽으로 몇 마일 더 진군하자 참혹한 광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이만 명에 이르는 시체들이 막대기에 깨어서 산을 이루고 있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남자, 여자, 아이들의 시체가 절단되어 썩고 있었고 새들이 그 살을 파먹고는 해골과 갈비뼈 속에 둥지를 틀고 있었습니다. 그 시체 중에는 오스만 제국의 전사들이 있었고 시체 꼭대기에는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블라드를 암살하려고 보낸 이 오스만 제국의 암살자들의 시신도 발견되었습니다. 마호메트 이 세는 이 시체 무더기에 경악해서 이런 극악무도한 짓을 하는 사람의 나라는 정복할 수 없다라는 말을 했고 이 전쟁을 그만하기로 합니다. 마호메트도 전쟁에서 잔뼈가 굵은 술탄인데 이, 정, 이 정도로 경악했다고 하니 정말 공포스러운 모습이었나 봅니다.
마호메트 이 세는 퇴각을 명령했고 함대가 정박해 있던 동쪽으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떠나기 전 라두를 총사령관으로 임명해서 블라드를 죽이고 왈라키아의 군주가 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라두를 지원하는 오스만 군대 일부를 남겨두죠. 라두는 블라드에게 반감을 가지고 있는 보야르들을 끌어모으게 됩니다. 결국 블라드를 지지하는 보야르층이 무너지면서 버티기 힘들어진 블라드, 반격할 힘을 잃게 됩니다. 이때 블라드의 아내는 포로가 되어 굴욕을 당하느니 목숨을 버리겠다며 강으로 몸을 던졌다고 합니다. 블라드 삼 세는 비밀 통로를 통해 빠져나올 수밖에 없었는데 이때 블라드의 어린 아들을 데리고 가던 시종이 아들의 손을 놓쳤다고 하네요. 아들을 찾으러 돌아가기엔 적군 병사들이 너무 가까이 와 있었기 때문에 아들을 남겨두고 떠나야만 했는데 전설에 따르면 이 성에 남겨진 아들은 왈라키아의 농부가 데려가서 키웠다고 합니다. 블라드는 하루아침에 나라와 가족을 잃고 비참한 모습으로 숲을 빠져나가 도망을 가야 했는데요. 도움을 청하기 위해 헝가리 왕 마티아스를 찾아갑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블라드가 지난 몇 년 동안 두려움을 떨게 했던 독일의 작센 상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헝가리 왕실을 찾아가 블라드가 오스만 제국과 동맹을 맺고 지금 스파이가 되어서 왕에게 오고 있습니다. 라는 거짓을 전하죠. 블라드는 그곳에 도착하자마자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사실 마티어스가 블라드를 감옥에 가둔 것은 정치적인 이유였습니다. 마티어스는 막대한 전쟁 자금을 조달하기가 너무나 힘든 상황이었기 때문에 오스만 제국과 비밀 협정을 체결하고 라두를 왈라키아 대공으로 인정을 했던 것이죠. 이렇게 블라드는 공식 재판도 받지 못한 채 기나긴 투옥 생활을 이어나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행운의 여신이 그에게 손짓을 한 것인지 그에게 첫눈에 반한 마티어스의, 마티어스의 여동생 이오나가 오빠에게 압력을 넣어 블라드를 석방시키게 합니다. 그리고 이후 이오나와 블라드가 결혼을 했는데요. 이후 블라드는 부분적으로 사면을 받아 대저택에 살면서 도시 안에서만큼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블라드는 그곳에서 십이 년 동안 왕위에 복귀할 계획을 세우면서 자신을 억류하고 있는 마티아스 왕의 신뢰를 얻기 위한 노력을 하죠. 그러던 중 왈라키아에 머물던 오스만 제국의 병사들 사이에 흑사병이 돌아 결국 그들은 라두만 남기고 퇴각을 하게 됩니다. 라두는 오스만 제국의 꼭두각시가 되어 왈라키아를 다스리게 되죠. 천사백칠십삼 년 오스만 제국의 꼭두각시 군주 라두는 바사라브 삼 세에 의해 축출되었고 바사라브 삼 세가 왈라키아의 군주 자리에 오릅니다. 헝가리는 이 바사라브 삼 세를 신뢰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오스만 제국과의 전쟁에 블라드 삼 세를 내세웁니다. 천사백칠십오 년 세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왈라키아의 군주 자리에 오른 블라드. 하지만 동맹군들이 왈라키아를 떠나자 블라드는 위험에 노출되게 되는데요. 아주 위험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부인과 아이들조차 왈라키아에 데려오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천사백칠십육 년 십이월 부쿠레슈티 근처의 블라시아 숲에서 블라드와 그의 군대는 오스만 제국군과 격돌하게 됩니다. 이 전투에서 용감하게 싸우고 있던 블라드에게 창이 날아드는데요. 블라드는 혼신의 힘을 다해 전투에 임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마침내 블라드는 오스만 제국군에 의해 살해당했고 그의 머리는 콘스탄티노플로 보내졌습니다. 당시 그의 나이 사십오 세였습니다. 그의 머리는 창에 깨인 채 콘스탄티노플 높은 곳에 걸려서 지나가는 많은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후 블라드의 시체는 스나고프의 수도원에 매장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훗날 사람들이, 어, 무덤을 파보니 관속이 텅 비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블라드의 무덤에 관한 이야기는 뭐 어느 것도 확실한 것이 아니, 없기 때문에 부풀려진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네요. 블라드 삼 세가 사망한 후 그의 아들 미네아가 잠시 왈라키아 왕위를 계승했었는데 그는 자신의 악명 높은 아버지와 비견될 인물임을 보여줍니다. 악당 미네아라는 별명을 얻은 이 미네아는 자신의 정적들의 코와 입술을 잘라내는 것으로 악명이 자자했습니다. 결국 미네아는 천오백십 년 시바오의 한 교회 계단에서 암살됩니다. 블라드 삼 세의 잔혹한 면을 부정할 수는 없지만 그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하는 이들도 많습니다. 그가 잔인한 공포정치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작고 힘없는 나라 왈라키아를 지키기 위함이었고 당시 발칸반도 국가들의 공포의 대상이었던 오스만 제국에 맞서 처절하게 대항했던 면을 높이 사는 것이죠. 저는 이 블라드 삼 세를 떠올리면 시대가 낳은 괴물, 괴물이 될 수밖에 없었던 남자라는 생각이 드네요. 소설 드라큘라는 아일랜드 작가 브람 스토커가 천팔백구십칠 년에 발표한 괴기 소설인데요. 이 책을 쓰기 위해 브람 스토커는 거의 십 년 동안 방대한 자료를 조사했다고 합니다. 브람 스토커가 가장 주목한 지역은 트란실바니아 지역인데요. 이곳에는 마녀와 흡혈귀에 대한 전설과 민담이 많이 전해오는 지역이, 지역입니다. 그래서 소설 속의 드라큘라 백작은 현재 루마니아 일부인 트란시, 트란실바니아의 귀족으로 카르파시안 산지의 낡은 성에 살고 있는 것으로 묘사되죠. 왈라키아 대공 드라큘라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 시작할 때 드라큘라 백작 이야기의 모티브가 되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처음부터 브람 스토커에게 소설적 영감을 불러, 불러일으켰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브람 스토커가 이 소설을 쓰기 시작했을 때는 블라드라는 인물에 대해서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브람 스토커는 천팔백구십 년에 이르러서야 블라드 삼 세 드라큘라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에게 관심을 가지면서 원래 흡혈귀라고 부를 예정이었던 주인공 이름을 드라큘라 백작이라고 지어주었고 죽지 않는 자라고 지으려고 했던 책 제목 역시 드라큘라로 바뀌게 됩니다. 블라드 삼 세 드라큘라가 사람을 이 막대기로 깨어 죽이는 잔인한 모습이 브람 스토커에게 영감을 주었고 흡혈귀에 대한 전설과 민담이 결합돼서 탄생한 소설이 드라큘라인 것이죠. 그렇게 보면 드라큘라의 저자 스토커는 상상력과 필력이 매우 뛰어난 작가가 아닌가 싶네요. 자, 오늘은 두려움과 호기심을 동시에 자극하는 드라큘라 백작의 모티브를 제공한 블라드 삼 세 이야기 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수다몽 더 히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